얘들아, 안녕? 나는 꿈나라 동화를 들려주는 레미야. 레미와 함께 꿈나라로 이제 떠날 시간이야. 친구들이 잠들 때까지 레미가 재미있는 동화를 들려줄게. 오늘은 호두까기 인형을 들려줄게. 레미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꿈나라로 가보자. 호두까기 인형. 너희들 크리스마스를 아니? 크리스마스 전날 밤에는 즐거운 캐롤 음악과 반짝이는 크리스마스 트리가 사람들을 반겨준단다. 또 산타 할아버지가 이곳 저곳을 돌아다니면서 어린이들에게 선물을 주시기도 하지. 많은 사람들이 크리스마스 전날 밤에 가족과 함께 모여 행복한 시간을 즐긴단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인 클라라와 프리츠도 여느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많이 들떠 있었어. 하루 종일 내린 눈으로 세상은 온통 하얗게 변해 있었고, 엄마가 굽는 맛있는 생강빵 냄새가 집안에 가득했거든. 클라라는 창가에 기대서서 드로셀마이어 삼촌을 하염없이 기다렸어. 그때 현관문이 벌컥 열렸어. 바닥까지 길게 늘어뜨린 망토를 입은 드로셀마이어 삼촌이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큰 소리로 외치며 들어왔지. 클라라와 프리츠가 삼촌의 이름을 부르며 달려갔어. 삼촌은 꼬불꼬불 콧수염을 만지며 웃었지. 그리고는 망토 속에 숨겨온 선물 꾸러미를 하나씩 꺼냈어.
드로셀마이어 삼촌은 장난감과 시계를 만드는 일을 했거든. 그래서 드로셀마이어 삼촌은 아이들에게 가장 인기 많은 어른이었지. 아이들은 고맙다고 인사를 하고는 정신없이 선물을 풀었지. 먼저 선물을 푼 프리츠가 나무칼이 너무 멋지다며 번쩍 들어올렸어. 곁에 있던 프리츠의 사촌 앤도 눈을 반짝이며 선물을 보였어. 앤의 선물은 반짝이는 날개를 단 요정 인형이었지. 그 옆에는 또 다른 사촌 벤이 있었어. 벤의 선물은 살아 움직이는 것 같은 태엽 생쥐 인형이었지. 모두가 행복한 얼굴로 선물을 바라보았어. 클라라도 자신의 선물 상자에서 선물을 꺼냈어. 클라라의 선물은 장난감 병정이었지. 그런데 그것은 평범한 장난감 병정이 아니었어. 드로셀마이어 삼촌이 클라라를 바라보며 말했지.
그래, 클라라. 그건 평범한 장난감 병정이 아니야. 병정의 이와 이 사이에 호두를 넣고 등 뒤에 있는 이 손잡이를 당기면 호두 껍데기가 와그작 부서지는 호두까기 인형이란다.
클라라는 선물이 무척 마음에 들었어. 장난감 병정을 품에 안고 다른 아이들에게 자랑했지. 아이들은 신기한 듯 클라라 주변에 몰려들어 호두까기 인형을 만지기 시작했어. 그러던 중에 오빠인 프리츠가 호두까기 인형을 확 낚아챘지. 그리고는 인형의 이 사이에 호두를 마구 밀어넣고는 손잡이를 세게 잡아당겼지. 아이고야, 프리츠가 너무 과격하게 호두까기 인형을 다뤘어. 호두 껍데기와 호두까기 인형의 턱까지 함께 부서지고 말았단다. 선물을 받자마자 부서지다니. 클라라가 울먹이며 프리츠 오빠를 향해 소리쳤어.
그러자 드로셀마이어 삼촌이 다가와 위로해줬지.
클라라, 마음이 참 아프겠구나. 자, 우선 이렇게 하자꾸나. 오늘은 늦었으니까 내일 삼촌이 꼭 고쳐준다고 약속할게.
삼촌은 손수건으로 호두까기 인형의 턱을 고정시키고 클라라의 어깨를 토닥여 주었어. 클라라는 어깨를 들썩이며 눈물을 닦았지. 그리고 호두까기 인형에게 아파도 조금만 참으라고 말해줬어. 클라라는 호두까기 인형을 꼭 안아주고 크리스마스 트리 밑에 조심스럽게 내려놓았지. 그리고 잠을 자러 2층 방으로 올라갔단다. 침대에 누웠지만 클라라는 호두까기 인형이 걱정이 되어 잠이 오지 않았어. 침대에서 오랫동안 뒤척인 클라라는 호두까기 인형을 한 번 더 보고 자기로 했어. 모두가 잠든 깜깜한 밤에 클라라는 거실에 있는 크리스마스 트리 옆으로 살금살금 내려왔단다. 호두까기 인형은 다행히도 그 자리에 그대로 서 있었지. 클라라는 호두까기 인형을 안고 크리스마스 트리 옆에 웅크리고 누웠어. 잘 시간이 훌쩍 넘어버린지라 클라라는 곧 잠이 들었지. 거실에 있던 커다란 시계가 시끄럽게 울리는 바람에 클라라는 깜짝 놀라 잠에서 깼어. 그런데 이럴 수가. 클라라의 눈앞에서 크리스마스 트리와 장난감들이 점점 커지고 있었어. 자그마한 호두까기 인형이 이젠 클라라보다 키가 더 커졌지. 그런데 그것뿐만이 아니야. 사촌들이 받은 선물들도 다 같이 커졌어. 생쥐 인형들도 덩치가 무척 커졌지.
생쥐 인형들 가운데에는 왕관을 쓴 회색 쥐도 있었어. 그 쥐는 클라라를 보며 당장 클라라를 잡아오라고 소리쳤지. 클라라는 겁에 질려 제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어. 바로 그때였어.
다들 뭐 하는 거야? 생쥐가 클라라를 공격하고 있어. 어서 클라라를 지켜. 앞으로 모두 나와!
호두까기 인형이 바닥에 있던 나무칼을 집어들고 클라라의 앞으로 나서며 소리쳤어. 그러자 다른 장난감들이 호두까기 인형을 도와 생쥐 군대에 맞서 싸우기 시작했지. 하지만 생쥐들의 숫자가 워낙 많았어. 호두까기 인형과 장난감들은 점점 뒤로 밀려나게 되었지. 그러자 왕관을 쓴 회색 쥐가 클라라에게 다가갔어. 클라라는 회색 쥐가 너무나 징그러웠지만 용기를 내었어. 클라라는 신고 있던 슬리퍼를 벗어 온 힘을 다해 회색 쥐에게 던졌어. 어라? 왕관을 쓴 쥐는 클라라의 슬리퍼에 맞자 너무나 쉽게 쓰러졌어. 그러면서 머리에 있던 왕관이 핑그르르 돌며 호두까기 인형 앞에 떨어졌단다. 그때 어디선가 부드러운 목소리로 고맙다는 말이 들려왔어. 클라라가 뒤돌아보니 호두까기 인형이 왕자로 변해있지 뭐야? 세상에! 클라라는 눈앞에서 벌어진 일을 믿을 수가 없었어. 깜짝 놀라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 클라라 앞에서 왕자는 바닥에 떨어진 회색 쥐의 왕관을 클라라의 머리에 씌워주었어.
고마워. 나는 회색 쥐의 마법에 걸려 오랫동안 호두까기 인형으로 살았어. 네 덕분에 마법에서 풀렸어.
클라라는 놀란 눈으로 왕자를 바라보기만 했지. 왕자는 웃음을 지으며 클라라에게 자신이 살던 사탕나라에 가보겠냐고 물었어. 왕자가 묘한 손짓을 하자 클라라가 입던 옷이 밝게 빛났어. 그러더니 순식간에 클라라가 입고 있던 잠옷이 멋진 드레스로 변했지. 클라라는 왕자가 내민 손을 잡으며 좋다고 말했어. 그러자 어디선가 마차가 날아와 두 사람 앞에 섰어. 클라라와 왕자가 마차에 오르자 마차는 순식간에 사탕 나라로 향했지. 한참을 달리던 마차는 사탕으로 만든 성 앞에 멈췄어. 성문 앞에는 아름다운 소녀가 두 사람을 기다리고 있었지. 그녀는 사탕나라의 요정이었어. 클라라와 왕자가 마차에서 내리자 요정이 다가왔어. 왕자는 요정에게 지난 이야기를 해주었지. 클라라 덕분에 회색쥐의 마법에서 벗어났다는 걸 안 사탕 요정은 클라라에게 감사 인사를 했어. 그리고는 자기가 직접 사탕나라에 안내를 하겠다고 했지. 요정은 먼저 엄청나게 커다란 초콜릿 상자가 있는 곳으로 안내했어. 요정, 클라라, 그리고 왕자가 다가가자 웅장한 소리와 함께 초콜릿 상자의 뚜껑이 열렸어. 그러더니 스페인의 전통 의상을 입은 무용수 두 명이 캐스터네츠를 연주하면서 올라왔지. 어디선가 거대한 찻주전자도 클라라 곁으로 다가왔어. 클라라 앞에선 찻주전자 뚜껑이 열리더니 그곳에서는 중국의 전통 의상을 입은 곡예사 3명이 점프를 하며 튀어나왔어. 그리고는 휘황찬란하게 공중제비를 돌았어. 우와, 세상에! 이렇게 신기한 공연은 처음 봐요. 저기에는 아라비아 무용수도 있어요.
와, 아래쪽에서 올라오는 러시아 공연단 좀 보세요. 너무 아름다워요. 클라라는 연신 박수를 치며 즐거워했지. 사탕나라의 요정은 이번에는 커다란 케이크가 있는 곳으로 클라라와 왕자를 데려갔어. 케이크에는 알록달록한 여러 가지 과일들이 장식되어 있었지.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 과일들은 반짝반짝 빛을 냈어. 붉은 빛의 딸기와 초록빛의 키위, 노란빛의 파인애플까지 갖가지 색의 과일들이 화려하게 반짝이고 있었지. 클라라가 그 화려함에 넋을 놓고 있을 때 예쁜 치마를 차려입은 생강빵 인형들이 클라라의 주변으로 모여들었어. 생강빵 인형들은 뱅글뱅글 돌며 춤을 추었지. 인형들이 춤을 출 때마다 설탕을 입힌 달콤한 생강향이 클라라의 코를 간지럽혔어. 클라라는 두 손을 모아 사탕나라의 아름다움에 감탄했지. 그런 클라라의 곁에 왕자가 다가왔어.
클라라, 아쉽지만 이젠 집에 가야 할 시간이야. 모두가 기다리고 있거든.
클라라는 고개를 저으며 아직 가고 싶지 않다고 했어. 그런데 참 이상했지. 이 아름다운 사탕나라에서 더 놀고 싶은데 이상하게 클라라는 자기도 모르게 하품을 크게 했단다. 그러더니 클라라의 눈도 스르르 감기기 시작했어. 왕자는 그런 클라라를 보고 부드럽게 미소를 지었어. 그리고 클라라의 손을 잡고 마차에 올랐단다. 마차 안은 커다란 벽난로 앞에 있는 것처럼 무척 따뜻했어. 따스하고 포근한 마차 안에서 클라라는 스르르 잠이 들고 말았단다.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 기분 좋게 푹 잔 클라라가 눈을 떴어. 클라라가 주위를 둘러보니 그곳은 자신의 방 침대 위였어. 잠이 들기 전에 입었던 예쁜 드레스는 잠옷으로 변해 있었고, 왕자님이 씌워준 왕관은 어디론가 사라져 있었지. 클라라는 깜짝 놀라 왕자님을 찾았지만 어디서도 볼 수가 없었어. 클라라 옆에는 어제 드로셀마이어 삼촌께 선물 받았던 호두까기 인형이 있었어. 신기하게도 호두까기 인형의 턱은 원래대로 고쳐져 있었지. 어떻게 된 일일까? 잠이 든 사이에 드로셀마이어 삼촌이 고쳐놓은 걸까? 아니면 정말 마법으로 호두까기 인형이 고쳐진 걸까? 무엇이 진실인지는 알 수 없지만 클라라는 눈앞에 있는 호두까기 인형을 힘껏 껴안았단다. 호두까기 인형아, 아니 왕자님, 정말 내가 꿈을 꾼 걸까요? 클라라의 가슴은 두근두근 빠르게 뛰었단다. 클라라는 산타 할아버지께 기도를 했지. 내년 크리스마스에도 다시 또 호두까기 왕자님과 사탕나라로 여행을 떠나게 해달라고 말이야. 너희들도 산타 할아버지에게 소원을 빌어볼래? 클라라와 호두까기 왕자님과 함께 사탕나라로 여행을 떠나게 해달라고 말이야. 혹시 알아? 사탕나라의 요정이 멋진 곳으로 안내해줄지 말이야.